이번엔 김연경, 흥국생명과 함께다. 프로배구가 돌아온다. 한국배구연맹, 코보, 은 십오일 보도자료를 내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B리그 일정을 공개했다. 시즌 개막일은 오는 시월 이십이일이다. 개막일 남자부는 지난 시즌 챔피언 결정전에서 맞붙었던 대한항공 케이비, 케이비, 손해보험이 인천계양체육관에서 연다. 여자부는 지난 시즌 리그 조기 종료 때 일 위와 이 위를 기록했던 현대건설 한국도로공사가 수원체육관에서 일전을 벌인다. 올 시즌 B리그의 복귀에 관심을 끄는 김연경은 이십오일 인천 삼산체육관에서 열리는 흥국생명과 페퍼저축은행 경기에서 리그 복귀전을 치를 전망이다. 시즌 일정은 정규리그 육 라운드와 포스트 시즌 순으로 치러진다. 정규리그는 삼월 십구일 모든 일정이 끝난다. 포스트 시즌은 삼월 이십일일 여자부 경기를 시작으로 돌입한다. 경기가 열리는 날은 월요일을 제외한 나머지 육 일이다. 경기 시간은 주중 저녁 일곱 시, 주말 남자부 오후 두 시, 여자부 오후 네 시다. 이번엔 김연경, 흥국생명과 함께다. 프로배구가 돌아온다. 한국배구연맹, 코보, 은 십오일 보도자료를 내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B리그 일정을 공개했다. 시즌 개막일은 오는 시월 이십이일이다. 개막일 남자부는 지난 시즌 챔피언 결정전에서 맞붙었던 대한항공 케이비, 케이비, 손해보험이 인천계양체육관에서 연다. 여자부는 지난 시즌 리그 조기 종료 때 일 위와 이 위를 기록했던 현대건설 한국도로공사가 수원체육관에서 일전을 벌인다. 올 시즌 B리그의 복귀에 관심을 끄는 김연경은 이십오일 인천 삼산체육관에서 열리는 흥국생명과 페퍼저축은행 경기에서 리그 복귀전을 치를 전망이다. 시즌 일정은 정규리그 육 라운드와 포스트 시즌 순으로 치러진다. 정규리그는 삼월 십구일 모든 일정이 끝난다. 포스트 시즌은 삼월 이십일일 여자부 경기를 시작으로 돌입한다. 경기가 열리는 날은 월요일을 제외한 나머지 육 일이다. 경기 시간은 주중 저녁 일곱 시, 주말 남자부 오후 두 시, 여자부 오후 네 시다.